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감정가 오억 천만 원에서 반값보다 더 폭락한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의 금액 일억 칠천만 원에 오는 삼월 십구일 기일이 잡혀있는 근린상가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 영상으로 보셔도 보통의 입지가 아니라는 걸 파악이 가능하실 건데요. 구미의 신도시라고 볼 수 있는 산동 확장단지에 위치한 이번 물건은 상권 메인에 위치한 상가로 일 층이 아닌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 물건입니다. 일 층이 아닌 이 층이라 실망하셨나요? 상가 물건도 입지와 현황에 따라서는 이 층도 나름 메리트가 있고 이번 물건 입지는 물론 금액까지 확실한 물건인 만큼 천천히 확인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우선 오늘 물건 반대편 쪽으로는 일 층을 제외한 위층들은 학원이 다수 들어가 있는 현황으로 확실히 학원들의 상가 수요가 많은 지역이고, 그 말은 반대로 그만큼 상권의 수요층은 젊은 층이며 지역 가구 수가 상당히 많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번 물건은 현재 공실의 상태인데 그 이유도 제가 뒤에 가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물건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칠백이십팔, 물건 종별은 근린상가 이천십팔 년식 건물입니다. 대지권은 십칠 점 육팔 평, 건물 면적은 사십오 점 칠삼 평이고 감정가는 오억 천만 원, 최저가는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일억 칠천사백구십삼만 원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전체적인 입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구미시 산동읍 신당리에 위치한 근린상가 경매 물건입니다. 여기 지도로 딱 보셔도 이런 식으로 해서 도시개발이 잘 이루어진 그런 지역이라 볼 수 있고, 여기 아래쪽이 국가사공단, 여기 위쪽 현재 공사 중이죠. 국가 오공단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이는 골프장이 구미를 대표하는 선산씨씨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부분, 이 부분 현재 도시개발이 예정 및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개발이 활발한 그런 입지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좀 더 확대해서 살펴보시면 오늘 물건 위치는 바로 여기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중심 상권, 상권이 몰려있는 지역은 바로 오늘 물건이 있는 이 네모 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파트 앞쪽으로 해서 뭐 단지 내 상가라든지 뭐 상가주택의 일 층 상가들이 몇 곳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소비를 위해서는 여기 중심 상권 쪽으로 모두 나오는 그런 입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로드뷰로 입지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오늘 물건 바로 앞쪽 이 사 차선 길이 확장단지의 메인 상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셔도 여기 한의원, 이비인후과, 치과 이런 병원들과, 그리고 좀 더 앞으로 가시면 이런 식으로 학원들이 많이 입점되어 있는데요. 실제 현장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층은 거의 공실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권이라 볼 수 있고, 아무래도 이 층 위로는 공실이 조금씩은 보이는 그런 현황인데, 약 사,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이 층 위쪽으로는 공실이 상당히 많았던 확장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렌탈풀이라든지 이제 적극적인 임대료 조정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학원들이 많이 입점을 한 상태고, 오늘 물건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공실 상태이고 공실이 상당히 오랜 기간 지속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로드뷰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로드뷰고, 어, 실제 한 일 년 정도 되었죠. 하지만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는 이 임대 현수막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이 공실로 왜 이렇게 오랫동안 비어져 있었냐, 어, 제가 그 이유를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제 이 물건 이 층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임대료가 상당히 높게 측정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파란 간판 이 물건도 동시에 경매가 진행되었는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약 이십 평가량 되고 월세가 백삼십만 원, 반값까지 내려왔다가 삼억 칠천만 원인 금액으로 지난 기일 낙찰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월세만 놓고 보자면 한 평당 육만 원 정도의 시세이고, 이 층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일 층의 평당 금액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잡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만 원에 칠십 퍼센트라면 평당 한 사만 원 정도의 금액이라 볼 수 있고, 이 물건 사십오 평의 전용 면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백팔십만 원 정도의 임대료를 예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실제 시세 대비해서 좀 높게 잡힌 그런 물건이었고, 이 층이라는 특성을 감안하더라도 어느 정도 임대 수요에는 어필을 할 수 없었던 그런 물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물건 최저가는 일억 칠천사백만 원이기 때문에 굳이 안 나가는 평당 사만 원을 고집할 거 없이 낙찰 후에는 평당 삼만 원이라든지 이 점 오만 원 정도로 해서 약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만 임대를 놓아도 충분히 괜찮은 수익률이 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주변으로 해서 이 층 이상으로 월세 시세를 한번 살펴보시면, 오늘 물건이 여기 상권 초입부 메인에 위치하고 있다면 여기 뒤쪽 편으로도 어느 정도 수요는 있지만 그래도 입지적으로는 오늘 물건이 조금 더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 실제 보시면은 이 층입니다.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육십만 원으로 잡혀 있고 실제 면적이 삼십오 평입니다. 이렇게 따지면 평당 금액으로는 한 팔만 원 정도 되는 그런 금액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 층 코너 부분에 위치한 상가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바로 맞은편 쪽으로는 여기 이 부분 공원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높게 월세 시세가 측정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식이라면 제가 볼 때는 이, 부, 어, 이 물건도 공실이 좀 오래 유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좀 더 낮은 금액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 오십오 평의 현황인데 이 물건도 실제 평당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한 사만 원까지는 안 되고 한 삼만 오천 원 정도의 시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뒤쪽 편들로 해서도 이렇게 평당 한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많게는 팔만 원까지도 그렇게 내놓는 그런 현황인데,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 실제 현재 소유주분들은 분양가가 상당히 높았을 것이고 그 분양가만큼 기대 임대 수익이 있기 때문에 임대를 위한 월세 조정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공실을 길게 가지고 가면서도 어, 적정 자기가 분양받은 금액, 그 금액 대비 어느 정도 적정 임대 수익을 맞춰놔야 추후 매도도 가능하기 때문에 쉽게 금액을 조정해서 임대를 놓을 수 없는 그런 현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임차인 현황과 등기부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은 나와 있지 않고 등기부 현황상으로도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오억 천만 원은 실제 분양금액에 가까운 그런 감정가로 볼 수 있겠고, 최저가 삼십사 퍼센트 금액 일억 칠천사백만 원은 실제 중개매물로는 급매물을 뒤져봐도 절대 이 금액에는 나올 수 없는 그런 입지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십오 평 기준 평당 삼만 원만 잡으셔도 한 백삼십만 원 정도의 임대 수익 예상이 되고, 최저가 기준에서는 상가 투자로는 상당히 높은 수익률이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실제 최저가에 낙찰받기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고, 이 삼 차 금액과 사 차 금액 기준 한 중간 금액에서는 조금 더 높아야 되지 않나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현재 고집하고 있는 어, 평당 시세보다는 조금 욕심을 낮추셔서 한 삼만 원 정도로 책정을 하신다면 충분히 괜찮은 수익률과 함께 어느 정도 추후 매도에서도 좀 더 수월하게 어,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 또 하나 장점이 있죠. 현재 공실 상태이고 명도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다는 그런 장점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는 있는 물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오늘 물건 근린 상가이고 실제 관리비 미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꼭 입찰 전 반드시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